할렐루야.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느헤미야 8장 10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힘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힘을 환경이 주는 안정이나 문제가 해결된 상태 또는 내 능력이 충분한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전혀 다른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힘은 상황에서 오지 않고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은 기쁨이라는 통로로 흘러옵니다. 느헤미야 시대의 백성들은 무너진 성을 다시 세우느라 지쳐 있었고 말씀을 듣고 자신의 죄악을 깨달아 울기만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울지 말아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그저 울고 있고 절망하고 있고 무너져 있지 말고 기뻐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반응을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기쁨은 감정이 아니라 순종의 선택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은 감정이 좋을 때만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하박국 3장 17절로 18절에 보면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또 비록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상황이 최악이라도 하박국은 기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기쁨은 곧 순종입니다. 결단입니다. 주님, 지금 이해되지 않지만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기뻐합니다. 이 고백이 믿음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40장 31절에 오직 여호와를 바라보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여호와를 기뻐한다는 것은 그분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환경을 바라보면 낙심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면 마음의 평안과 용기가 생깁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면 낙심은 떠나가고 소망이 채워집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면 문제를 바라보던 눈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기뻐할수록 하늘의 힘이 밀려옵니다. 기쁨은 분위기가 아니라 영적인 능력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뻐할 때 길이 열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시편 37편 4절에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라고 하셨습니다. 기뻐하라는 말은 하나님을 가장 큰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삼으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기뻐하면 하나님은 그 기쁨의 자리에서 길을 여시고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평강 속에 머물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할 때 두려움은 무너지고 원수의 공격은 약해지며 절망은 소망으로 우리의 지친 마음은 회복을 이루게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은 내가 선택하는 영적 예배이며 그 결과로 하나님은 힘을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환경과 기분에 따라 움직이지 말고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